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이어폰으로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잘 들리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지금 오늘 동대구역에 와 있습니다. 어디를 갈까요? 제가 여러분이 계시는 어, 서울로 가고 있습니다. 많은 우리, 어, 우리 공화당 애국동지분들이 계시죠? 제가 갑자기 새벽에 어, 역에 와서 시간이 아직까지 여섯 시 어, 기차를 타야 되는데요. 시간이 남아서 여러분들과 만나 뵙기 위해서 이렇게 실시간을 열었는데 역시나 아직까지 여러분들은 지금 단잠에 코 주무시고 계시나 봐요. 아직 아무도 안 나오셨는데 저 혼자 여러분들에게 아침 인사를 드립니다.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들 활기차게 좋은 하루를 지냈으면 좋겠고요. 아유, 한 분이 오셨네요. 진우, 임진우님이신가요? 네, 반갑습니다. 아유, <laughs> 네, 고인돌님 반갑습니다. 제 목소리가 잘 들리나요? 제가 여기 여러분 보시겠어요? 이어폰. 이어폰을 끼고 하고 있는데 여기 커피, 동대구역 안에 있는, 어, 사자 라이온 커피숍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음악 소리도 라이온킹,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얼음공주? 예, Let it be, let it go, let it go. 옛날에 왜 노래 한창 유행했는 거 있죠? 그 음악이 나오고 있습니다. 가기 전에, 어, 시간이 조금 여유가 있어서 커피숍에 와서 이렇게 마셨는데요. 이러한 것을 마실 수 있는 것도 우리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이니까 가능한 것 같습니다. 제가 한번 생각해 봤어요. 우리나라가 제가 지금 이렇게 비록 커피는 먹고 있지만 커피가 들어왔을 때가 언제인가 한번 생각해 보니까 제가 초등학교 때 보니까 커피가 들어왔던 것 같아요. 그때 우리 엄마가 청소를 하시다가 커피를 드셨는데 보통 커피 잔이나 이런 것에 먹을 생각은 못하고 왜 대접이 같은 커다란 커피숍, 커피 그 그릇, 밥그릇 같은 데 있죠. 거기에다가 또 커피도 한 스푼, 후림도 한 스푼, 설탕도 한 스푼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다가 보니까 이제 프리마가 우리 몸에 혈관에 좋지 않다고 이야기를 하니까 그때부터 어, 이렇게 블랙커피 있죠. 그리고 또 한 오 년 전부터 우리나라에 커피숍이 엄청 많이 생겼잖아요. 그러면서, 어, 친구들이 오면은 집으로 왔던 것이 이제 커피숍에서 모여서 이야기를 하고, 어, 서로 만나면은 이제 어른들마저도 여기 와서 이제 요즘은 이제 사무실 구하는 것이 너무 힘드니까 조그만한, 어, 이렇게 커피숍이나 아니면 동네에, 동네 기퉁에도 작은 커피숍들이 많아요. 그죠? 거기에서 이제 거의 뭐 중요한 이야기도 하고 거래도 이루어지고 이런 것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것은 뭐 우리나라가, 어, 가족 중심 사회에서 개인 중심 사회로 가면서 이렇게 더더욱 개인 생활이 보호가 되면서 좋은 면도 있지만 조금 불편한 면도 있죠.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아유, 그래도, 어, 갑자기 했는데도 많은 분이 오시네요. 제가, 어, 여기까지 오면서 동대구역 오면서 집에서 나설 때 다섯 시에 나섰는데요. 음, 많은 그 다섯 시에 라디오를 들어보니까 라디오가 하고 있더라고요. 라디오. 이렇게 운전대가 오면서 라디오 방송을 틀잖아요. 그래서 야, 이 사람들이 다섯 시에 방송을 하기 위해서 얼마나 아침 일찍 일어날까. 제가 이렇게 준비하고 오기까지 네 시에 일어나서 막 샤워도 하고 머리도 감고 이렇게 했었거든요. 그래서 야, 그럼 다섯 시 방송을 한번 하면 조금 변별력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한 다섯 시 방송을 한번 시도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그게 가능할지. 제가 항상 보면 새로운 시작을 할 때는 십일월이나 십이월에 했는데 제가 할 수 있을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제가 오늘 네, 서울에 가서 여러분을 뵙도록 하겠습니다. 왜 이렇게 일찍 제가 서울을 가는 것일까요? 네, <laughs> 네, 가-, 어, 네, 나중에 서울에서 뵙겠습니다. 네, 바이.